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음을 울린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가수이자 수많은 사람들의 상처를 보듬는 위로의 존재였습니다. 바로 진해성이라는 이름 석자입니다. 평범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의 목소리는 한 사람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고 때로는 살아갈 이유가 되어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를 처음 만났던 어느 회장님의 진심 어린 고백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진해성 노래를 듣고 처음으로 울었습니다. 그것도 회장이라는 자리가 부끄러울 정도로요. 누구에게도 말 못할 외로움과 무게, 그걸 이 사람 목소리가 알아준 거예요. 그는 수십 년 동안 대기업을 이끌어온 성공한 인물이었습니다. 겉으론 누구보다 당당했지만 속은 늘 공허하고 외로웠다고 고백합니다. 진해성이라는 이름은 우연히 유튜브에서 발견한 무대 영상에서 처음 접했습니다. 영상 속 진해성은 노래 백년의 약속을 부르고 있었고 그 노래 한 곡이 그의 삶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회장님의 삶은 달라졌습니다. 매일 아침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진해성의 노래로 하루를 시작했고 중요한 회의 전에도 그의 목소리로 긴장을 풀었습니다. 심지어는 직원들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진해성이라는 가수의 진심이 나를 살게 했다 고 말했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단순한 팬심 고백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회장님은 직접 진해성을 만나기 위해 모든 일정을 미루고 콘서트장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무대가 끝난 뒤 조심스럽게 그를 찾아가 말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오래 살면서 누군가에게 인생을 고마워한 건 처음이오. 진해성은 겸손하게 고개를 숙이며 그저 노래를 했을 뿐인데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제가 더 감사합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그 장면은 회장님뿐 아니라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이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습니다. 진해성이라는 인물은 과연 누구이기에 이렇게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일까요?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그의 진짜 힘은 기교가 아닌 진심에 있다고. 화려한 무대 장치나 과장된 표현 없이 오직 소리와 감정으로 듣는 이 마음을 두드리는 능력. 그것이 바로 진해성의 진정한 무기입니다. 또한 그는 늘 무대 뒤에서 노래는 사람을 위한 것이라 말하며 자신을 드러내기보단 노래를 통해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하길 원합니다. 그는 무명의 시절에도 봉사 공연을 다니며 병원과 요양원에서 직접 노래를 불러 많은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졌습니다. 그런 그의 일화는 입소문을 타며 점점 더 많은 이들이 진해성이라는 존재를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를 분석하는 또 다른 방식은 그의 가사 선택입니다. 그는 늘 삶의 굴곡과 인간의 진심을 담은 노래를 택합니다. 마부라는 곡에서는 아버지에 대한 사무치는 그리움을, 사랑 반 눈물 반에서는 복잡한 인생사를 그대로 꺼내놓으며 대중과 공감대를 형성합니다. 이런 진정성은 요즘 시대 보기 드문 가치입니다. 회장님은 결국 사내 방송을 통해 전 직원에게 진해성 노래를 공유했고 수많은 직원들이 댓글을 남기며 우리 회장님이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이제 알겠다 고 공감했습니다. 진해성의 목소리는 하나의 문화가 되었고 단순한 가수가 아닌 위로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진해성의 팬층은 유독 넓습니다. 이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연령층을 뛰어넘는 인기를 자랑하며 그는 단지 트로트 가수가 아닌 국민의 목소리로 불립니다. 특히 중장년층 여성 팬들에게는 아들의 빈자리를 채워주는 존재로 청년 세대에겐 위로와 동질감을 주는 인물로 각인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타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그는 삶에 지친 이들의 이야기, 홀로 울던 이들의 눈물, 그리고 다시 일어나게 만든 노래라는 매개체로 사람들과 소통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진해성은 노래하는 철학자다. 그의 노래엔 삶이 있고 사람 냄새가 있으며 무엇보다 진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은 언젠가 또 다른 회장님을 위로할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줄 수도 있습니다. 진해성의 노래가 한 회장님의 삶을 뒤흔들었다는 이야기는 단순한 감동 스토리를 넘어 음악의 본질과 위로의 힘에 대해 다시금 묻게 만든다. 정말 한 사람의 목소리가 누군가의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 그리고 그 진심은 어떻게 대중에게 전해지는 것일까? 진해성은 뛰어난 가창력이나 기술보다도 진심이라는 무기를 선택했다. 이 점이 특히 눈에 띈다. 화려함을 추구하는 요즘 음악 산업의 흐름 속에서 그는 오히려 담백함과 절제된 감정으로 승부를 본다. 대중은 이제 단순한 자극보다 마음을 어루만지는 노래를 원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특히 회장님의 사례는 흥미롭다. 사회적 성공을 이룬 이조차도 외로움에 흔들리고 그 공허함을 채워주는 건 결국 사람의 마음이 담긴 목소리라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대를 형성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은 어떠한가? 바쁜 일상 속 진심이 담긴 노래 한 곡에 울어본 적 있는가? 결국 이 이야기는 단순한 팬의 고백이 아니라 예술이 인간을 어떻게 치유할 수 있는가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다. 그리고 진해성은 그 질문에 가장 인간적인 방식으로 답한 가수다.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는 어떤 가수를 진정한 스타라 불러야 할까? 요즘 대중문화는 속도와 자극의 홍수다. 클릭 몇 번이면 세계적인 무대도 실시간으로 접할 수 있고 오디션 프로그램 하나만으로도 수십 명의 가수가 하루아침에 주목받는다. 그런데 이런 흐름 속에서 진해성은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노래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있다. 왜일까? 그는 대중이 점점 잊고 있었던 정서적 진정성을 상기시켜주는 인물이다. 무대를 압도하는 퍼포먼스도 없고 바이럴을 노린 자극적인 이슈도 없다. 하지만 그의 무대는 끝난 후 더 큰 여운을 남긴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예술의 여운 아닐까? 회장님이라는 상징적인 인물을 통해 우리는 진해성의 영향력을 더욱 실감할 수 있다. 지위나 부를 떠나 모든 사람은 위로받고 싶어한다. 그리고 그 위로는 말이 아니라 진심 어린 노래에서 오는 경우가 많다.
문화는 시대를 반영한다. 진해성이라는 인물은 지금의 한국 사회가 얼마나 지치고 외로운지를 대변하는 상징으로 읽히기도 한다. 그러니 우리는 물어야 한다. 지금 우리 사회가 진해성을 필요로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리고 그 해답은 우리가 너무 오래 외면해온 사람 냄새나는 음악일지도 모른다. 사람은 왜 어떤 목소리에 위로받고 어떤 노래에 눈물을 흘릴까? 진해성의 목소리가 주는 감동은 단지 멜로디의 아름다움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그는 듣는 사람과 정서적으로 연결되는 능력이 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 이는 공감의 전이 현상과 맞닿아 있다. 회장님의 경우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했던 감정을 진해성의 노래에서 해소하게 된 건 단순히 노래의 가사나 멜로디 때문이 아니다. 그것은 진해성이 노래를 통해 감정을 전달할 때 그 진심이 청자의 뇌와 마음에 직접 도달했기 때문이다. 즉, 뇌과학적으로도 공감 유발이 일어난 것이다. 진해성의 목소리는 낮고 따뜻하며 지나치게 감정을 끌어올리지 않는다. 오히려 담담함 속에서 듣는 이로 하여금 자기 감정을 이입하게 만든다. 이것이 바로 힐링의 핵심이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경험이 있는가? 어떤 가수의 노래가 마치 내 얘기 같아 눈물을 쏟게 만든 적 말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감정을 유도할 수 있는 예술가들을 어떻게 대우하고 있는가? 진해성과 같은 인물들이 더 주목받아야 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다. 단순한 오락이 아닌 정서적 연결과 회복의 도구로서 예술이 기능한다는 사실. 여러분은 이를 어떻게 느끼고 있는가? 대중 반응 중심의 해석, 진해성 팬덤. 왜 세대를 초월했을까? 보통 트로트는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인식되지만 진해성의 팬덤은 매우 이례적이다. 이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세대를 초월한 지지를 받는다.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 그의 가창력? 물론 뛰어나다. 외모? 단정하고 깔끔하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다. 팬들은 그를 내 사람 같다고 말한다. 그 말 속엔 진정성이 담겨있다. 요즘 팬들은 단지 스타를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성장하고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을 원한다. 진해성은 바로 그런 존재다. 회장님의 사례는 상징적인 시작점일 뿐이다. 그 외에도 수많은 팬들이 진해성의 노래를 통해 인생을 다시 돌아보게 되었다고 말한다. 병원에서 힘든 시간을 보내던 중 진해성의 마부를 듣고 부모님을 떠올리며 오열했다는 사연도 있다. 단지 무대 위 가수로서가 아닌 인생 동반자로서 그를 받아들이는 이들이 많다는 것이다. 진해성의 팬덤은 이제 단순한 음악 소비자가 아니다. 그는 팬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그들의 이야기를 함께 만들어가는 존재다. 그런 팬과 가수의 관계가 과연 요즘 몇 명이나 있을까? 여러분은 이런 관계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팬덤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이라고 보시는가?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